올해 청약 엄청 늘어난다고 하죠. 사십육만 가구라고 하는 데도 있고 사십일만 가구라고 하는 데도 있죠. 적어도 작년 분양 실적 대비 오십 점 이 퍼센트 증가했다. 즉 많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공급 부족이라고 말을 하는데 특히 언제? 이천이십이 년에 일단은 분양이 많고 입주가 적다. 그러면 뭘 생각하셔야 돼요? 분양이 많으니까 장기적 공급에는 문제가 없지만 입주가 적으니까 단기적 공급에 문제가 있다. 요 이야기죠. 근데 전문가들이 뭐라 그래요? 재건축, 재개발 풀어라. 근데 재건축, 재개발은 적어도 오 년 뒤에 들어오죠. 조합 설립 인가부터 하면 팔 점 오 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조합 된 데도 막 풀어주고 한다고 해서 오 년 뒤에 들어온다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오 년 뒤에 들어오면은 장기적 입주는 당연히 더 늘어나겠죠. 앞으로 몇 년 뒤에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올해 공급 부족이고 단기적 공급 부족이잖아요. 그런데 재건축 재개발을 풀면 무슨 일이 벌어진다? 멸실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가장 타격을 주는 데가 뭐예요? 일단은 전월세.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으로 전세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차츰 잡혀가고 있는 와중이죠. 전문가라는 작자들이 되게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게 내년에 임대차법 갱신 매물로 전세 가격은 올라간다는데 이걸 막기 위해서 장기적 공급을 해야 되니까 재건축 재개발을 풀어라. 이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세 가격 폭등했다고 뭘 가지고 이야기해요? 삼중가격 형성되어 있다는데 이게 재계약, 그 다음에 요거는 갱신 안 쓴 재계약, 그리고 요거 신규 계약 때문이죠. 근데 문제는 지금 전세가가 떨어지는 건 재계약이나 갱신계약이 떨어지진 않아요. 왜냐면은 이 가격에 맞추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떨어지는 전세 가격은 뭐다? 얘죠. 근데 얘가 아무리 올라봤자 요 이상 못 올라가죠. 근데 요 이상 못 올라가고 여기 벽이 있는데 전세 가격 폭등한다는 거는 얘보다 더 높게 올라가야 전세 가격이 폭등인 거죠. 이 사람들 개개인적으로는 확실히 늘어나는 임대료가 많다 이런 느낌이 들겠지만 그들이 말하는 대로 전세 가격이 집값을 받쳐서 올려주려면 지금 뭐 십오억짜리 아파트가 있다고 해봅시다. 여기서 십일억이 전세라고 하고 갱신 매물이 칠억 정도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지금 이 갭 사억이 없어서 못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칠억이 올라서 십일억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 갭 사억 있는 사람이 늘어나요? 전세 가격 때문에 매매 가격이 치고 올라가려면은 이 갭이 줄어야 돼요. 그런데 이 갭이 있는 매물은 안 사죠. 이 갭이 있는 매물 가지고 갭 투기들이 들어가는 건데, 왜냐면은 여기까지 지금 갭이 팔억인데 팔억짜리 하나 사느니 사억짜리 두 개 사죠. 그렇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을 올리기 위해서는 전세 가격과 매매 가격의 이 갭이 줄어야 된다. 그런데 임대차 갱신 매물은 요게 칠억 하던 게 십일억 넘어서 십이억, 십삼억 가지 않는다. 이 십일억에 맞출 수밖에 없다. 왜? 전세 가격이 이런 추세가 아니기 때문에. 즉 그러니까 내년에 임대차법 때문에 전세 가격 폭등한다. 개소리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뭐예요? 재건축 재개발 풀어라. 이거 전세시장에 불안을 만들겠다. 이 소리예요. 단기적 입주가 부족한데 단기적으로 멸실을 만들고 장기적으로 입주되는 정책을 추진하라고 하냐. 내년부터 입주 많을 때 추진하면 돼요. 그리고 적은 것도 아니고 왜? 재건축 재개발 안 풀어도 많이 공급되잖아요. 왜 자꾸 풀라고 그래요? 집값 띄우려고.
알짜 분양 쏟아진다고 하죠. 뭐 둔촌 주공 이야기, 이거 지금 몇 년째 이야기 나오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 이야기 나왔었죠. 그 다음에 방배, 광명 뭐 이런 데 관심 가지고 있고 분양 실적 나오고 있고, 오 년 평균 분양 실적 이십육만여 가구인데 오 년 평균 분양 실적 보시면은 늘 평균 분양 실적보다 많았다. 즉 오 년 전이라면 보통 이때 이때 이때쯤은 전 정부보다 많다는 거죠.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정도는 이번 정부 내에서만 보는 건데 평균 분양 실적보다 높다는 건 이번 정부 내에서도 계속 분양이 차츰 적지 않게 되고 있었다. 자, 그러면서 연내 막차 분양 잡아라. 작년에 이런 이야기 굉장히 많았었죠. 근데 이제는 첫 물량 잡지요. 자, 분양이 잘 됐던 이유를 생각을 해봅시다. 분양이 잘 된 이유. 쉽게 생각해서 리스크가 거의 없기 때문이에요. 자, 예를 들어 전매가 가능하다. 전매 가능한 경우에는 계약금 매우 적죠. 집값에 비하면. 예를 들어 분양가가 칠억이다 라고 하면 계약금 한 칠천이면 되죠. 그러면서 이걸 가지고 집값이 오르는 추세이기 때문에 분양권에서도 추격 매수가 들어가죠. 그래서 피 붙여서 팔고, 이 피 붙여서 산 사람도 다음에 피 붙여서 살 사람이냐 아니면 실입주로 들어갈 사람이냐 나뉘는데, 피 붙더라도 또 피 붙여서 팔고 추격 매수 들어가는 심리가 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죠. 자, 근데 예를 들어 칠억짜리 아파트가 분양을 했어요. 근데 지금 막 추세나 막 이런 걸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드느냐, 얘가 입주할 때는 한 십오억 원 찍겠구나. 지금 딱 기대 심리가 이 정도예요. 그러면은 십오억 찍는데 분양가는 칠억이죠? 근데 대출 사십 퍼센트 나온다고 하면 얼마예요? 육억이죠. 어 그러면은 계약금 칠천만 원에 뭐 중도금 어찌어찌 하고서 나올 때 보면은 내가 필요한 돈은 일억만 준비하면 되겠네. 십오억이라서 전세가 한 칠억 오천은 해. 일억 준비 못하면 전세 놓으면 되겠네. 그래도 분양가 이상은 나오니까 난 분양 받으면 손해볼 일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분양 많이 들어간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올해 분양부터는 디에스알이 적용이 된다. 잔금 대출에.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칠억짜리가 십오억으로 오르면 뭐하냐? 내가 여기서 육억을 대출을 받으려면 육억에 대한 원리금이 나오는 것에 대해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 내로 갚아야 되는데, 근데 내가 연봉이 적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육억이 대출이 안 나오는 거예요. 엘티브이는 집값에 대해서 무조건 해줬지만 엘티브이가 사라진 건 아니죠. 엘티브이도 보면서 디에스알의 경우는 당신의 능력을 보겠다. 여기까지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은 올해 첫 분양 잡자, 디에스알 생각 안 하고 들어가는 사람도 물론 있겠죠. 나중에 전세 놓고 버티면 되지. 근데 문제는 매매가 떨어지고 전세가 떨어지는 시장에서 어떻게 되냐? 입주 때 포기하는 수밖에 없죠. 아, 전세금이 한 칠억 오천은 나오고 못 나와도 한 육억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전세금이 한 사억, 삼억밖에 안 나오네? 내가 나머지 사억을 어디서 구해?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입주 포기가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높이 올라간 만큼 깊게 떨어질 때 분양시장도 타격이 크다. 그런 걸 계산하시는 분들은 이미 포기하겠죠. 근데도 미분양 감소세니까 집값 안 떨어져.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봐봐라. 떨어지기 전에 미분양이 쭉 늘어나지 않았냐. 근데 지금 미분양 떨어지고 있지 않냐. 어떻게 집값이 떨어진다 그러냐.
미분양이 계속 없어지고 있는데 그만큼 신축 선호 현상이 높다. 그런데 신축 선호 현상은 뭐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이 당시에는 분양가가 매매가보다 비쌌고 지금은 매매가보다 분양가가 훨씬 저렴하죠. 얼마나? 로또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그러니까 분양시장에 뛰어드는 거예요. 이때는 매매가 십오억 하던 동네에 분양가는 더 신축이라고 막 십육억씩 들어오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매매가 십오억 하고 있는데 막 요런데 구억짜리 막 십억짜리 이런 거 들어오면서 로또 단지 막 이런 이야기 나오죠. 그러니까 미분양이 줄어드는 거예요. 왜 미분양이 늘어났냐? 비싸니까. 구축시장 막 활황이 되고 있는데 미분양이 난 거죠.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구축시장이 막 활황이 됐는데 신축이 더 싸게 나온대. 그러니까 신축까지 막 파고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제 구축도 신축도 비싸서 못 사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시장이 분양이니까 분양시장에 엄청나게 몰린 건데 그때랑 지금이랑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그때랑 똑같이 생각하고 있으면 되냐? 그냥 결과만 비교하면 뭐가 달라져요? 아니 그때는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인 때도 올랐다. 지금은 일 퍼센트인데 떨어지겠냐? 그때보다 가계부채 늘었고 이자 부담 늘었고 이런 거 하나도 생각 안 하고 단순 비교만 하면은 무조건 오른다고 그냥 갖다 붙여서 말하기도 쉬워요. 인구도 그때보다 늘었다. 가구수도 늘었네. 인구 감소 추세로 가더라도 가구수 가구 분화로 해서 늘어나더라도 서울은 그때보다 인구 훨씬 많이 줄었죠. 지금도 미분양 아파트 몰려와서 순식간에 한탕. 어디? 거제. 외지 투기꾼들의 분양권 매물의 칠십 퍼센트를 잡았다. 이거 뭐예요? 분양권 투기 중이다. 거제 사시는 분들 집값 떨어지길 바라시면은 분양권 단타 다 신경 쓰지 마세요. 지들끼리 놀다가 막판에 다 던지기 마련이니까. 잔금 때 잔금 마련 못해요 저 사람들. 뭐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면 못 사겠다. 미국에 예전에 주식 이야기할 때 미국의 게임스탑 보셨죠? 공매도 막 들어갔을 때 거대 자금으로 사람들에게 떨어지겠다는 심리를 자극해서 팔았으면 게임스탑 사태는 없었죠. 그런데 그들이 아 그럼 우리 다 같이 뭉쳐가지고 저 사람들 떨어진다고 해서 우리 돈 빼먹으려고 하는데 우리 한번 올려보자. 다 같이 사. 그래서 게임스탑 사태가 벌어지고 공매도 들어갔다 피본 거죠. 반대로 똑같아요. 투기꾼들도 지금 아니면 못 살 거고 계속 오를 것 같은 심리. 근데 다 같이 안 사면 어떻게 돼요? 실수요자들이 다 같이 안 사면은 결국엔 그들이 개손해보고 원가 혹은 원가보다 더 싸게 내놓을 수밖에 없다. 특히 거제 같은 경우는 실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오를 수 없는 구조예요. 그런데 욕심 자극해서 빨리 팔 빠지려고 하는 거지. 제일 비싸게 사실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저 거제 제외하고는 지금 다 미분양 관리지역에서 해제가 됐죠. 다 미분양이 없어졌으니까 혜택 주는 것도 없다는 거예요. 자, 근데 침체가 확산되고 있다. 광주도 청약시장 위축되고 있고, 대구, 대대광 다 그러죠. 포항 다 지금 뭐가 늘고 있어요? 미분양, 미계약이. 청약 경쟁률도 떨어지고 있고 앞으로 전국적으로 번져갈 거다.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미분양이 늘어나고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원래는 집값이 떨어지고 미분양이 늘어난 게 맞다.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분양가가 더 저렴해서 그렇게 되는 거지, 참여정부 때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가 굉장히 막판에 들어갔었죠. 막판에 들어간 다음에 어떻게 됐냐.
전문가들 다 같이 뭉쳐가지고 인천에서 딴 데는 몰라도 송도하고 청라는 오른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송도에서 무더기 미계약 나왔죠. 천오백삼십삼 가구 중에서 오백삼십여 가구가 계약 포기했다. 문제는 작년인데, 작년에는 잔금대출 디에스알 적용 안 되는데도 포기를 했다. 올해는 어떻겠어요? 이 정도 가격이 되는 것들이 되겠어요? 송도에서도 이렇게 포기할 정도인데, 그렇게 유망하다는 지티엑스 들어오고 신도시에다가 엄청 발전 잘 됐고 그렇다는 송도에서도 지금 이런데, 이제 이 가격대는 거의 분양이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인기 많던 줍줍, 줍줍 뭐예요? 무순위청약. 무순위청약 재수 삼수. 무순위청약 재수 삼수가 그때부터 미분양인 거예요. 미분양인데 지금 미분양이라는 말을 하지 않기 위해서 무순위청약 한 번 실패하면 끝이죠. 미분양이에요. 그런데 한 번 더 기회 주고 한 번 더 기회 주고 예비 일 번, 예비 이 번, 네 번째. 그래서 안 되는 거죠. 세 번째. 이걸 아직도 미계약이라고 우기고 있어요. 저거 미분양이에요. 저 정도 되면. 무순위청약 처음에서 실패하면 미분양이지. 그러면 미분양 안 나기 위해서는 계속 무순위청약 진행하고 있으면 되겠네요. 저러니까 미분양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고, 저러니까 청약시장이 아직도 난리인 것처럼 보이죠. 거기다가 요즘에 청년층 투자자 대상으로 해서 부동산이 매우 유망하고, 거기 조사 결과 보면은 그들이 제일 지금 유망하게 생각하는 것, 여기 딱 봤을 때 저기 언론한테 낚인 사람들 모아가지고 설문조사 했구나 라고 느낀 게, 제일 유망하다고 하는 게 이제는 아파트도 아니고 오피스텔하고 생활형 숙박시설이래요. 얼마나 위험한지도 모르고. 그런데 오피스텔도 계약 포기가 속출하고 있다. 당연히 오피스텔이 원래 더 먼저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 오피스텔이 동탄 같은 경우 분양이 막 사억 중반에 하는데 오피스텔 똑같이 나왔죠. 근데 그거 막 완판 났다고 난리죠. 그걸 누가 웃돈 붙여서 사요? 시흥 계속 올란다고 했죠. 무피로 매도하겠다고 하는데도, 손 털고 나가겠다고 하는데도 안 산다. 계약 포기하고. 그럼 뭐예요? 마이너스 피 나오는 거고, 처분하지 못하면 오피스텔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문제는 오피스텔이 주거용으로 세입자를 받는 순간부터 종부세가 폭탄이 되죠. 특히 다주택자일수록 주택수에 들어가니까. 그런데 주거용으로 안 하자니 수요가 없어요. 전입신고 안 하고 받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건 당한 사람이 바보예요. 전입신고 안 하고 뭐 전세권 설정해주겠다 이딴 말 믿지 말고, 국가에서도 전입신고 안 하는 대신 전세권 설정되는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주거용으로 분류하셔야 돼요. 조사 나가셔서. 전입신고 안 들어가면은 대항력이 없습니다. 결국 완판될 것. 악성 미분양이 나왔는데, 다 지어졌는데도 아직도 미분양인 것. 줍줍에게는 상품권을 증정한대요. 왜 증정해요? 안 팔리니까. 이게 좋게 이야기해서 상품권 오십만 원이지 이게 할인 분양이 시작되었다는 소리예요. 예를 들어서 가격 차이는 엄청나게 크겠지만 일억짜리 사는 사람에게는 오십만 원을 주겠다, 이거랑 구천구백오십만 원에 팔겠다, 이거랑 무슨 차이예요? 근데 아직 할인 분양이란 정도까지는 안 나오고 거기다가 오십만 원 정도니까 집값이 얼만데 할인 분양까지는 아니죠. 근데 할인 분양의 징조가 나타나고 있다 라는 거죠.
그러면 기계약자들이 왜 분통 터지겠어요? 줍줍 아닌 사람들은 청약통장까지 사용해서 제 돈 주고 들어오는데 저 사람들한테 오십만 원씩 혜택 줘. 분통 터지겠어요? 안 터지겠어요? 근데 정당 계약자들은 나 몰라라 하고 초치기 계약자들만 챙기고 있다. 왜 이 사람들만 챙겨요? 미분양 나게 생겼으니까. 건설사들은 절대 잡은 물고기한테 먹이를 안 준다. 잡으려는 물고기한테는 떡밥 계속 뿌리고 있는 거지. 저런데 건설사들 믿고 청약통장 써가면서 비싼 가격에 분양을 받아야 돼요. 거기다 말씀드렸지만 잔금대출 들어갑니다. 잔금대출 디에스알 규제 포함되는데 요거 모르고 올해 분양 받으시는 분들 입주 시기 때 낭패 봅니다. 결론, 청약 침체 진행 중이고 심지어 어디까지? 서울 아파트나 불패고 유망하다는 오피스텔까지. 그리고 앞으로 가속화될 수밖에 없죠. 왜? 올해부터는 잔금이 디에스알에 들어가니까. 그리고 이미 지방광역시 같은 데는 쏟아져 나오고 있다. 미분양이. 대구, 대전 얘기 나왔었죠? 이번에 광주. 다 나오고 있는 거죠. 청약시장도 매매시장 침체 이후 청약시장이 침체됐죠. 이천십팔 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분양가 상한제가 시행되고 난 뒤에 분양이 매매 가격보다 싸면은 매매시장 침체 이후에 나타난다. 분양가가 더 비싸면은 분양시장이 먼저 침체되는 거고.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기에는 미분양이 늘고 나서 집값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집값이 떨어지고 미분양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청약시장 이미 침체되고 있고 올해부터 더 심해질 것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